안녕하십니까. 전남 도의원 조옥현입니다. 임인년 새해 인사를 모교인 유달초등학교의 한국호랑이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올 한해는 일자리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장사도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내 집 마련도 더 쉬워졌으면 좋겠습니다. 어르신부터 우리 아이들까지 모두의 삶이 더 편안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한 해는 제 개인적으로는 좋은 일이 꼭 있었으면 하는 그런 한 해입니다. 호랑이처럼 매섭게 보고 황소처럼 뚜벅뚜벅 걸으면서 여러분의 삶에 힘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계획하시는 모든 일들이 꼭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존경하는 전남 도민 여러분, 그리고 지역민 여러분, 일 년 내내 건강과 행복이 여러분께 함께하도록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